오늘 영상은 코디 필수템인 기본 이너티 추천 영상을 가져왔어요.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쇼핑몰 제작 제품들이고요. 제가 N년째 입고 있는 제품부터 최근에 구매해 잘 입는 베스트 제품들만 골라와봤습니다. 가격도 착한데 퀄리티까지 잡은 제품들이 많아서 이너템 찾고 계셨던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크라인별, 핏별, 소재별로 비교해 최대한 자세하게 소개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먼저 어베인의 제작 니트 티셔츠부터 소개해볼게요. 적당하게 들어간 볼드한 골지 짜임이 돋보이고 부드럽게 늘어나는 신축성 덕분에 몸에 붙는 슬림핏에도 체형에 구애 없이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 티셔츠예요. 네크라인도 답답함 없이 적당히 파인 라운드 넥라인이라 목이 답답한 게 싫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크라인도 늘어짐을 최소화하기 위해 들어간 이 라빠가 포인트예요. 너무 얇지도 않아서 보온성은 물론 오래 잘 입어질 제품이고 울자켓이나 아우터 이너로도 추천드립니다. 소재감도 까슬거림 없는 부드러운 텍스처고 손등을 덮는 소매 기장으로 여리여리한 무드를 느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총 길이도 적당해 하의 밖으로든 안으로든 다양하게 연출해 입기 좋은 티셔츠입니다. 컬러는 총 5컬러로 나왔어요. 다음으로도 어베인 제품인데 일단 컬러감이 너무 예쁩니다. 뽀용한 핑크 컬러라 입으면 여리여리한 무드가 가득 느껴지는데요. 과하지 않은 컬러라 활용도도 높은 제품이고 두께감은 얇은 편이라 이너로 입기가 좋았어요. 자연스럽게 몸을 감싸주는 슬림핏 디자인에 목선과 쇄골 라인이 돋보이는 적당한 유넥 라인이 특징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좀 입으면 넓게 파져 있어서 단독보다는 가디건이나 니트, 맨투맨 등 상의 안에 이너로 활용해 입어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에 깔끔한 어깨 라인과 손등을 덮는 소매 길이로 슬림한 실루엣을 연출해줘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세로로 들어간 골지 패턴 덕분에 입었을 때 몸 자체가 슬림하게 보이고 코튼과 폴리 혼방으로 부드러운 착용감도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쫀쫀한 원단의 신축성이 더해져 바디라인을 보다 더 안정감 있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넥라인 소매 밑단에 늘어짐을 최소화해줄 스티치 봉제까지 이렇게 들어가 내구성도 챙긴 티셔츠예요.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탄탄하다고 느껴졌고 깔끔한 핏이라 이런 느낌의 이너티 찾으셨다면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컬러는 총 5컬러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N년째 입고 있는 티셔츠인데요. 이것도 어베인 제품이에요. 확실히 어베인이 제작 맛집입니다.
이 제품은 단가라 디자인이라 하나 있으면 코디할 때 정말 유용해요. 단독으로 입거나 허리에 두르는 디자인 등 룩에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이라 이렇게 또 가져와 봤는데요. 탄탄하면서도 밀도 높은 짜임과 넥라인 소매 부분에 라이닝 마감 처리가 되어서 변형 없이 오랫동안 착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두께감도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딱 적당한 부드러운 코튼 소재라 입었을 때 착용감이 정말 좋아요. 답답함 없이 단정한 라운드 네크라인이고 흐트러짐 없는 깔끔한 핏이 특징이에요. 앞쪽에 어베인 로고도 자수로 들어갔고 넉넉한 소매 기장, 골반에 걸쳐지는 기장으로 다양한 스타일로 입어주기가 좋습니다. 컬러는 총 3가지로 나왔어요. 다음은 언더비 제작 티셔츠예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코디용으로 몇 번 입었는데 그때마다 문의가 꽤 있더라고요. 일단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너티 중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인 것 같아요. 노란기 없는 화이트 컬러에 골지 패턴이 이렇게 들어간 디자인이에요. 입으면 바디라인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실루엣이고 두께도 얇지 않고 어느 정도 도톰한 편이라 요즘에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이게 크롭이랑 기본 두 가지 실루엣으로 나왔는데 저는 기본 기장이에요. 그래서 밖으로 꺼내 입거나 넣어 입거나 두 가지 느낌으로 입어주고 있습니다. 네크라인은 목까지 올라오는 둥근 넥으로 나왔고 긴 소매 기장과 워머 디테일까지 있어서 두꺼운 니트나 아우터 안에 받쳐 입기가 좋아요. 가격도 정말 착하고 핏이며 소재 모두 만족스러워서 저의 최애 티셔츠입니다. 컬러는 총 4컬러예요. 다음 제품은 어텀의 제작 니트 티셔츠예요. 이것도 제가 하울 영상에서 한번 소개드렸던 제품인데 핏도 예쁘고 정말 잘 입는 제품이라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세미 크롭 기장으로 나와서 입었을 때 상체도 짧아 보이고 트렌디함이 돋보이는 핏이에요. 여기에 도톰한 두께감에 골지 패턴까지 들어가 퀄리티까지 챙겼습니다. 네크라인은 목 위로 올라온 디자인이고 쫀쫀한 마감 처리가 돼서 쉽게 늘어지지도 않아 좋더라고요. 단독으로도 입어도 까슬거림 하나 없고 입으면 몸에 착 감기는 핏이라 실루엣이 정말 예쁩니다. 하단에는 클래식함이 느껴지는 골드 컬러의 어텀 로고가 들어갔고 여리함을 느낄 수 있는 롱한 소매와 세미 크롭 기장으로 매력이 많은 티셔츠예요. 총 두 컬러입니다. 다음 제품은 프렌치오브의 목폴라인데요. 이것도 제가 N년째 입고 있는 제품이에요. 후기가 무려 10,000개가 넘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 확실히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좋아서 손이 정말 잘 가더라고요. 일단 소재도 정말 부드럽고 쫀쫀한 느낌이라 착용감이 되게 좋거든요. 여기에 목폴라 길이도 적당해서 답답함 하나 없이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단독으로든 이너로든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좋고 겨울에는 이런 목폴라가 필수이기 때문에 가져와 봤습니다. 진짜 컬러별로 소장해도 될 정도예요. 부드럽게 감싸는 실루엣과 손등을 덮는 여리여리함까지 소재며 퀄리티며 정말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께감은 얇은 편이긴 하나 심한 정도는 아니에요. 그리고 컬러는 무려 17가지입니다. 다음은 니어웨어 제품인데요. 이것도 저의 최애입니다. 후기가 무려 10,000개가 넘을 정도로 많이들 찾는 티셔츠인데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10,000원대로 느껴지지 않는 퀄리티인데요. 보풀도 지금까지 안 일어났고 목 늘어짐도 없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고 여유 있는 실루엣이라 이너로든 단독으로든 정말 잘 입는 제품입니다. 둥근 네크라인이고 목 위로 올라오는 디자인이라 비스티의 이너로 받쳐 입기가 좋아요. 면 100% 소재이고 은은한 골지 패턴이라 신축성도 최고입니다. 그리고 소재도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딱 적당한 두께감이에요. 특히 퍼자켓 등 두꺼운 아우터 안에 입어주기가 되게 좋아요. 컬러는 총 7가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슬로우핸드에서도 보물템이 있더라고요. 까슬거림 없이 정말 부드러운 촉감이 특징이고 은은한 골지 짜임으로 이너로도 딱인 제품이에요. 9가지 제품 중 가장 총장이 길게 나왔고 네크라인도 깊게 파인 유넥이에요. 그래서 자켓 등 아우터 이너로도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티셔츠보다는 니트류를 입어야 되는 날, 액세서리와 깔끔히 매치해주면 단정하면서도 미니멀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두께감도 적당하고 신축성이 정말 좋아서 다양한 체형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슬림 핏이지만 끼는 느낌 없이 편하게 입어줄 수 있는 점이 메리트예요. 저는 오트밀 컬러가 없어서 구매를 해봤는데 컬러가 정말 독보적으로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총 8가지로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제이탐탐의 제작 제품이에요. 9가지 제품 중 가장 품도 여유롭고 총 기장도 길게 나와서 몸에 핏하게 붙는 걸 선호하지 않는 분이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팔뚝 커버도 확실히 되고 네크라인도 적당히 파인 유넥이라 답답함 없이 입어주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넥라인 마감을 탄탄하게 제작해 늘어짐도 확실히 적더라고요. 두께도 적당하고 면 100% 소재로 정말 부드러워요. 제가 제이탐탐 제작 반팔도 몇 개 소장하고 있을 정도로 믿고 구매하는 곳이라 이 제품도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